저희 청소년 문화단은 저희의 이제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이제 연구하고 저희 역사 문화를 이제 세계에 알리는 약간 이제 그런 단체이고요. 그리고 저희의 주된 활동으로는 이제 문화재 지킴이 활동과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다니면서 문화재를 점검을 하고 팻말에 뭐가 잘못됐나 있으면은 그 부분을 수정하는 활동이 있고, 또 다른 활동으로는 이제 해설 활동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경복궁에 가시게 보면은 아마 이제 주황색 물결이 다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제 뒤에 여기처럼요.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해서 외국인들을 상대로 이제 저희가 문화 설명을 하고.
They are from the Yin and Yang theory, and using the Yin and Yang theory, they had made the names of the four gates in Seoul. And also on the top of the roof, you can see like small 잡상, and they are from the Chinese story. 이 문루가 한번 헐렸다가 다시 지어진 상황입니다. 이 문루가 처음 헐렸을 때는 이런 모양을 하고 있었는데, 맨 처음에 이렇게 문루가 사라져 있었는데 지금 이게 1744년에 복원돼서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개발을 나중에. 그리고 낙산의 한자가 저건데 말 마자에 각각 각자가 있잖아요. 그거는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낙산이 저런 한자를 갖고 있다. 말마의 각각자인데 저건 낙타 뜻입니다. 낙타. 무엇 낙자가 이제 양을 양의 기운을 나타내죠. 그래서 한, 양. 그러나 우리 조선.